휴대전화 배터리가 부족할 때 급하게 지하철역이나 카페에서 무료 충전기를 사용해 보신 적 있으실 텐데요. 그런데 주의하셔야겠습니다.
최근에 전 세계적으로 쥬스 재킹이라는 범죄가 늘어나고 있습니다. 공공장소에 있는 무료 충전기 등의 스마트폰을 연결하는 순간 악성 코드가 심어지거나 사진, 연락처, 심지어 금융 앱 정보 같은 개인정보를 빼앗길 수 있습니다. 문제는 이 과정이 사용자가 알아채기 어렵게 이른바 스텔스 모드로 이루어져 오랫동안 감염 사실을 눈치채지 못한다는 점입니다. 이렇게 탈취된 정보는 해커의 서버로 전송된 뒤 불법 거래나 2차 범죄 등에 악용될 수 있습니다. 전문가들은 개인 보조 배터리나 데이터 전송 기능이 차단된 전용 케이블을 사용하고 USB로 충전할 때는 충전만 하기를 선택하라고 조언했습니다.